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 임과 동시에 심판의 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원의 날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열려지는 날이고요. 심판은 하나님을 대적했던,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했던 사람들을 향하여 임하는 날. 그래서 동전의 양면과 같아가지고 함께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악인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나누이게 될 것인데, 이러한 까닭에 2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공의로운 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분이 임하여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듯 구원을 할 것인데, 영어 성경에 보면 이 광선을 윙이라고 해가지고 날개를 지칭하기도 합니다. 광선이 날개로 이렇게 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광선, 태양빛이 날개짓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모습으로 약 400년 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임하셨을 때에 똑같은 모습이 임하기도 합니다. 언제였냐? 세례받을 때. 하늘에서 비둘기같이 이렇게 임하는 성령의 임재를 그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임하셔서 광선을, 치료하는 광선, 모든 것들을 회복하는 구원하는 광선을 발할 것인데, 그 모습이 성령의 임재와 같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의 임재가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거야 예언하고 있어요. 그대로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말씀대로 됩니다. 예언대로 됩니다. 그대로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는 모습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이 말씀대로 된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믿는 사람들은 말씀을 준행해야 마땅하죠. 자, 그렇게 예수님의 임재는 죄와 사망, 질병과 고통, 절망에서 소망으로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길이 되는데요.
그것을 3절 말씀에서는 악인을 밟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악인을 밟아서 승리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승리자 되십니다. 우리 부활주일을 어제 보냈는데요. 죄와 사망과 악한 모든 어둠의 권세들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십자가 짊어지신 그 예수님이 다시 부활의 영광을 누리고 있다. 승리자 되신다. 이 진리를 우리는 늘 생각하고 어제 말씀처럼 계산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건지 결단해라 라고, 선택해라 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어야지 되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의 치료자 되시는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도 육체도 영혼까지도 그렇게 치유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 우리의 상황도 고치시는 분이세요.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이 상황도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거 까짓 거. 뭐 키가 장대처럼 아낙자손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이 연약할지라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만왕의 왕 되신, 만주의 주 되신, 전쟁에 능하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뭐가 문제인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 상황까지도 고치시고 또 극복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예언하고 있다. 그렇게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을 이기시고 승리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분, 그분께로 돌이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아버지의 마음을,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살아가야지 될진데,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았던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 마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진정 우리에게 구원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줄 압니다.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으로 나아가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그 방향으로 전진하십시다. 하나님의 방향이 아닌 내 나름대로의 방향, 이거 아닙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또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길만이, 그래서 오직 한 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래서 오직 예수, 오직 예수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도 이제 구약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말라기를 마무리하고 나아갈 때에 그 길을 내가 혹시나 잘못된 길, 내 뜻대로 내 맘대로의 길이었다고 한다면 이거 돌이켜서 정신 차려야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걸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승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빛 되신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어두운 이 땅에 빛으로 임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공의로운 태양이신 줄 또한 고백합니다. 주님 빛 비추셔서 어둠이 물러나게 하여 주시고 죽음은 생명으로, 절망은 소망으로, 아픔과 고통은 평안과 치유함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저마다 환경과 여건이 있을진데 그 상황도 이겨낼 수 있도록 이끄시는 분, 구조적인 모든 병폐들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물리쳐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일구는 주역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환경과 여건만을 탓하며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버지 주저앉아 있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그 상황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는, 나로 하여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말씀에 빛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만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나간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아름다운 향기가 있었다고 하나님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도 이 나라와 이 민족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선한 손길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 기대하며 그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잠잠히 기다리오니 주님께서 이루시는 그날에 하나님 우리 모두가 그와 함께 잔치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셔서 구약의 은혜의 말씀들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신약으로 마태복음으로 나아갈 것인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임하셨는지 또한 어떠한 모습으로 임하시는지를 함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였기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임재를 지혜와 능력으로 강건함으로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한 주일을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참 평안으로 강건함으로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